저는 오늘 성경을 잘 읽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저는 성경을 몇 번 읽었느냐고 저에게 묻는다면 그건 무익한 일이고, 저는 한 눈 감고 성경을 한 2시간 40분 정도 중요한 구절을 한때는 그냥 줄줄이 외우는 것을 자랑했던 때가 있습니다. 눈 감고 그냥 한 2시간 40분 동안 성경의 중요한 구절을 그냥 성경 카드를 막 이렇게 옆에 사람 갖고 맞나 틀리나 보면서 이거 2시간 40분 동안 줄줄 외우는 거, 그거 썩 쉬운 일 아닙니다. 그 성경을 많이 읽기도 했지만, 그런데 성경을 정말 제대로 읽는 어떤 방법을 터득해야 돼요. 많이 읽어도 그것이 안 되면 안 됩니다. 요한복음 5장 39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이 말씀은 앞에 부분은 이런 내용입니다. 성경을 제대로 읽고 이해하려고 하면 성경은 영생을 얻으라고 주신 말씀이다. 이 지금 여기에서 성경은 신약도 아닙니다. 신약은 기록되기 전입니다. 구약 성경을 지금 말하는 겁니다. 구약 성경에 그냥 단편적으로 컴퓨터에서 영생이라고 하는 단어를 딱 주면은 6번뿐이 안 나옵니다. 구약 성경 그 두터운 책에서 영생이라고 하는 직접적인 언급이 6번 나옵니다. 그것도 영생 얻으라는 말은 한 번도 없습니다. 아브라함이 에셀나무 심고 영생하시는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더라. 그럴 때 느부갓네살 왕이 영생하시는 그런 경우에 그냥 영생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옵니다. 영생 얻어라 그런 말은 한 번도 안 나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냐면, 너희들이 구약 성경을 읽을 때 왜 자꾸 뭐 축복이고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자꾸 거기서 끄집어내냐면, 성경을 읽을 때 영생을 얻게 하시려고 성경을 주셨다고 하는 어떤 전제를 하고 성경을 읽지 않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성경을 잘 읽으려면, 제대로 읽으려면 성경에서 영생을 얻어야지. 성경은 영생을 얻게 할 목적으로 주신 말씀이다 라고 하는 전제를 깔고 성경을 읽어야 됩니다. 이 전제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는 설교를 해보면 저는 글도 책도 많이 썼는데요. 전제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법정에서 검사는 많은 말을 하지만 이 사람은 죄가 있다고 하는 전제를 가지고 자꾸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가 죄가 없는 사람이라도 죄가 있다고 하는 전제를 가지고 그냥 법전을 들먹거리고 막 상황을 만들고 계속해서 말합니다. 변호사는 또 같은 사람이지만 이 사람은 죄가 없다고 하는 전제를 가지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법을 똑같이 들먹거리지만 이 사람은 법이 없다, 죄가 없다는 것을 전제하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무신론자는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전제를 가지고 이야기하는 게 무신론자입니다. 그들이 뭐 하나님이 봤습니까? 안 봤습니까? 못 봤습니까? 없다. 여러분은 그럼 봤습니까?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전제를 가지고 논리를 체계화하는 것이 무신론입니다. 진화론 같은 것은 말이죠, 무신론의 또 하나의 것이죠. 인간은 어떤 이게 생명체는, 모든 생명체는 아메바 아주 작은 것 미생물이 발전해서 진화해서 인간은 어떤 영장류 원숭이 같은 것이 진화해서 된 것이라는 대전제를 가지고 논리를 자꾸 이야기하는 겁니다. 진화론도 아무 인간 화석 중간 우리가 그 창조를 해서 반박하는 건 어떤 그러면 진화라는 것은 과정마다 어떤 고리 연결하는 과정에 원숭이가 사람 되어가는 과정이 쭉 이렇게 유골이나 이런 게 있어야지 그게 없어요. 그게 없어. 그럼 이건 황당한 이야기인데요. 사람뿐이 아니라 어떤 것도 그런 것이 없어요. 그 고리가 연결 고리가 없어요. 그게 진화론의 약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막 요즘 EBS 저는 잘 보는데 EBS 이런 데 보면 최종천이라는 이대 그 교수 와서 진화론 진화론 계속 이야기하잖아요. 사업을 하는 사람은 돈을 번다고 하는 대전제를 하고 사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업하는 사람은 교회가 사업하는 사람 귀에 맞추기 위해서 자꾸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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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계속해서 이야기하는데 그 사업하는 사람들 돈을 번다고 어떤 대전제를 가지고 뭐 이것도 하고 사람도 만나고 뭐 투자도 하고 뭐 웃기도 하고 친절도 하고 서비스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교회는 성경은 무엇을 대전제로 하고 있느냐? 영생을 얻게 할 목적을 대전제로 하고 성경은 기록된 것입니다. 그리고 설교하는 사람은 무엇을 전제하고 설교하는, 어떻게 하면 신자를 오늘 또 영생을 얻게 할 수 있을까 하는 대전제를 밑에다 깔고 성경을 해석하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게 올바른 설교를 듣는 방법이고 성경을 읽는 방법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저에게 물을 겁니다. 아니, 그러면 성경이 왜 이렇게 다양한 주제, 다양한 물질이고 축복이고 병 낫고 뭐 이런 이야기가 있을까요? 그 옳은 지적입니다. 인간은 다양한 욕망과 다양한 환경을 가진 다양한 국가, 민족, 지식 유무, 그 다음에 성장, 어떤 배경의 차이, 또는 어떤 말하자면 신앙의 어떤 단계, 급수, 뭐 이런 것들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적절한 다양한 재료를 성경에다가 포함해 놓은 겁니다. 다양한 재료가 있더라도 그 모든 축복이나 병나는 것이나 이런 걸 다 어디에다 연결시켜야 하냐면 그것을 끄나풀로 해서 밑밥으로 해서 어떤 매개가 되도록 해서 영생을 얻게 할 목적에다 연결시켜서 해석을 해야 이게 설교다운 설교가 되는 겁니다. 그냥 종교를 믿는 사람은 사람이라면 기독교는 종교를 믿는 사람하고 다릅니다. 그러므로 모든 설교자는 영생을 전제로 이것을 변증하고 이것을 설명하고 이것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을 이해시키고 설득시키기 위해서 설교를 하는 겁니다. 그것이 사도행전에 나와 있는 사도들의 설교이고 성경에 기록된 모든 사람들이 설교를 했다면 이런 설교를 한 겁니다. 어떤 무슨 추상적이고 어떤 그 소설이나 드라마를 각색한 것 같은 인간의 감정이나 이런 것을 기본으로 해서 만들어낸 허구가 아니라요. 논문과 같은 겁니다. 여러분 논문을 쓰면 여러분 대학교 다니는 사람은 리포트 보통 쓸 때 어떤 전제, 주제가 전제된 다음에 거기에 맞춰서 그것을 잘 이해시키고 드러내는 겁니다. 대학교에 입학할 때 논술도 그냥 뭐 간단해요. 어떤 주어진 주제를 아주 설득력 있게 어떻게 하면 그것을 드러내고 반대 어떤 논리가 있다면 그것을 변증하고 반박하고 그것을 논리화해서 체계화해서 드러내느냐. 그것이 리포트이고 논문입니다. 설교는 그와 같은 겁니다. 설교는 굉장히 정교한, 그래서 1.1핵이라도 틀리면 틀린 거 하나가 틀리면 전부가 틀릴 수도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기억해야 됩니다.